안녕하세요. 저는 마림바 연주자 이진경입니다. 마림바란 무엇인가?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짠! 네, 오늘은 마림바에 대해서 샅샅이 파헤친다고 했잖아요. 마림바를 분해, 조립 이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할까요? 너무 힘이 드는데요. 정말 오랜만에 또 분해라는 걸 해봤습니다. 여기 있는 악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완성본과 조립되어 있는 것, 이게 같은 기종에 있는 마림바인데요. 일단 앞에 있는 건반들을 일단 먼저 분해를 하고, 그리고 여기 건반 아래를 지탱해주는 이 바가 4개가 있어요. 그래서 마림바 건반의 양 끝을 잡아주는 지지대 역할을 해주고요. 그리고 마림바 건반 아래는 이런 공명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공명관 2개, 그렇게 또 분해를 했는데 사람들이 물어보더라고요. 이 공명관 모양과 이 공명관 모양이 왜 다릅니까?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사실 안에 있는 내부의 구조는 비슷하고요. 이거는 디자인입니다. <laughs> 코록이라는 <laughs> 악기 회사의 특징적인 디자인이고요. 그리고 양 옆에 이 모든 무게를 버텨주는 기둥 역할을 하는 판이 있고요. 그리고 이 무게를 또 지탱해주는 이 지지대.
이것이 바로 아래 건반, 공명관 아래에 사실 이 지지대가 모든 마림바를 지탱해주는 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제가 대학 시절에 악기 운반을 하다가 사실 얘를 <laughs> 잃어버린 적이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해외 배송을 해서 한 한 달여 넘게 이상 이제 소요가 돼서 한 달 동안 마림바 조립을 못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 연결하는 이 지지대 역할이 얼마나 큰 건지 그때 절실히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사실 전문 연주를 할 때는 저희가 <laughs> 연주자들이 직접 분해하고 운반하는 일은 대체로 없고요. 웬만하면 악기 아저씨가 운반, 배송, 설치까지 다 해주십니다. 정말 고마우신 분들입니다. 그리고 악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모든 부품이 다 필요하지만 제일 비싼 거가 이 앞에 있는 건반인데요. 이게 5옥타브 같은 경우는 제일 저음 악기, 저음 건반은 한 대략 100만 원 가까이 정도. 그러니까 이 마림바의 가격은 이 건반이 다 결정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분해를 했으니까 또 <laughs> 조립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 와, 정말 그냥 연주를 하나 할 걸 그랬나 봐요. <laughs> 네, 아저씨들한테 갑자기 너무 더 고맙다는 생각이 드는 회차였습니다. 네, 지난 시간에는 말렛과 마림바에 대해서, 오늘은 마림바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파헤쳐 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마림바 연주를 잘할 수 있을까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